안녕하세요. 사월 십이일 본장 영상입니다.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질 것이라는 불안감과 중동 쪽의 지정학적 리스크로 유럽장부터 증시가 밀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손실을 봐서 손실을 복구해야겠어요. 수익도 중요하지만 손실 복구도 매우 중요하겠죠. 하락하던 증시가 바닥을 다지면서 약간의 반등을 보이려고 합니다. 손실을 보면 급한 마음에 멘탈이 무너져서 한 번에 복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 경험상 손실복구는 오히려 수익이 날 때보다도 천천히 차트를 보면서 대응해야 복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육십일 선으로 가는데 어디까지 반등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매도장에서 매수를 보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유문 구름대를 돌파해야지 그나마 올라갑니다. 역시 힘이 없으니까 맞고 떨어지네요. 육십일 선의 지지를 받고 힘들게 올라가려고 하네요. 올리기는 해도 많이는 못 갈 것 같아요. 워낙 위에 장기 이평선들이 저항이 커서요. 볼밴 상단을 뚫으면 많이 갈 수 있는데 맞고 떨어지면 밑으로 갈 가능성이 많이 있죠. 캔들이 볼밴 상단을 완벽하게 뚫지 못하고 내려와서 손실 복구하고 청산하였습니다. 매매를 하다보면 손실을 볼 때도 있습니다. 이럴수록 더욱더 침착하게 손실을 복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급한 마음에 뇌동매매를 할 경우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카톡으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